예, 이슈칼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중산업경제연구소 조용찬 소장 함께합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조금씩 수면 위로 올라오는 것 같아요. 미중 간의 갈등이 다시금 재점화가 되는데 이게 특히나 바이러스 진원지, 코로나 바이러스 진원지를 미국 쪽에서는 중국이다, 봤다라고 이야기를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하고 있고요. 중국 같은 경우는 강하게 대립각을 세우고 있는데 입장은 지금 어떤 겁니까?
미중 간의 험한 말싸움을 지금 주고받고 있는데요.
예.
우리 속담에도 있듯이 말이 비수가 될 수 있다는 거, 또 이웃 간에 끝없는 말싸움 하게 되면은 결국 서로 적이 된다는 것을 그대로 지금 미중 관계에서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폼페이오 국무장관 같은 경우에는 중국을 겨냥해서 방화범이 소방관인 척 코스프레 한다면서 돌직구를 날렸고요. 중국 CCTV 같은 경우에도 제정신이 아니다, 사악하고 정치 바이러스를 유포하는 인류의 공적이라며 비난하고 있는데요. 현재 양국 간에는 날선 대립이 지금 첨예하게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미국은 서방국과 함께 중국 책임론을 제기하면서 피해 배상과 관련된 요구를 지금 계속 강도를 높이고 있는데요. 문제는 중국이 이런 서방 국가들이 똘똘 뭉쳐 있는 책임론에 대해서 사태 심각성을 제대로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이 때문에 제1차 무역협상 휴전이 1, 2주 안에 깨질 수 있는 불안한 상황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또 언제든지 무력 충돌이 벌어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위기에서 벗어난 증시가 새로운 악재에 마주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폼페이오 장관이 지금 얘기하는 거는 뭐 보자면 바이러스 진원지가 우한 연구소다 뭐 이런 거잖아요. 골자가. 증거도 확보했다고 그러는데 도대체 뭘 확보했는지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것 같습니다. 얘기 좀 들려주시겠습니까?
네, 중국에서는 지금 우한 바이러스의 고위 연구원이 미국의 망명을 요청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정보를 갖고 갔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여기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작년 12월에 바이러스 존재를 첫 확인한 곳이 중국 우한이었고요. 또 우한 연구소 같은 경우에는 유전자 조작을 해왔다는 논문을 국제학술지에 발표를 했다는 점에 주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이와 관련된 논문 내용들을 자세히 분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외교관들이 2018년부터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를 주로 사찰해 왔는데 여기에서 안전대책이 소홀했던 여러 가지 증거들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1월 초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감염 확대 방지를 위해서 마스크라든지 의료장비를 중국에서 해외에서 대규모로 수입을 해왔는데요. 이런 전염병의 심각성을 알면서도 한 달간 외국에는 또 WTO에 보고조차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중국은 전염병 확산 방지를 위해서 국내 항공편 운항을 1월 달부터 중단시켰는데 자국민들의 외국행을 막지 않았다는 것은 아무래도 이상하다는 거죠. 이 때문에 WHO를 비롯해서 국제조사단이 중국에 들어가기 위한 협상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하지만 중국은 절대 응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보고서가 나온다면 당연히 중국은 이를 부인할 것이고요. 이 때문에 양국 관계는 걷잡을 수 없는 악순환에 빠져들 가능성이 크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결과를 묻겠다라고 경고를 했는데 책임을 추궁하는 거잖아요. 어떤 식으로 또 책임 추궁을 할지도 궁금합니다. 방식이 좀 예측이 됩니까?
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여러 가지 부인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혼자서 하기는 상당히 힘들고요. 이 때문에 앵글로 색슨계 정보동맹 파이브즈 아이 같은 경우에도 공동 보고서를 냈습니다. 초동 대응 과정에서 정보를 은폐했다는 혐의를 확인했다. 또 바이러스 실험실에서 유출됐다는 것을 확인했다. 또 심각성을 WHO에 보고하지 않았다는 결론을 내렸는데요. G7 국가들이 이번에 경제적 피해가 480조 원이 넘는 만큼 이 부분과 관련된 보상안을 받겠다고 나오는 상황입니다. 중국에 대한 그 피해 보상이 소송으로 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국 내에서 1조 달러의 국채나 국유기업 자산을 동결, 몰수 또 매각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법적으로 국제 긴급 경제 권한법에 따라서 국채 비활성화도 이론적으로 가능하지만 달러라든지 미국 국채 신용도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방법은 쓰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대신 세계 공급망에서 중국을 배제시키기 위한 플랜은 가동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미국이 현재 준비 중인 내용들을 보면은 중국 기업과의 기술 공유라든지 협력 사업을 중단시킬 것이고요. 두 번째는 중국 수입품에 대한 징벌적 관세가 부과됩니다. 벌써 국가 안보를 이유로 중국산 크레인에 대한 수입 제한 움직임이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탈중국 기업이라든지 화해 장비를 교차했을 경우에는 정부 보조금을 지급하는 안, 그리고 미국 조달 시장에서 중국 기업을 완전히 배제시키는 안, 그리고 동맹국들도 미국처럼 전략물자의 그 수출 금지 조치가 차례로 내려질 가능성이 큰데요. 이제 앞으로 진짜 경제 전쟁이 벌어지면은 곧바로 대만, 홍콩, 티베트 문제에도 미국이 직접 개입하려고 하기 때문에 앞으로 중국 때리기가 심해질수록 중국의 반발도 커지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지금 이런 공방 그리고 배상금 요구할 수 있다 이런 전망들이 증시에 악재로 좀 작용을 하는 분위기고요. 일단은 중국과 뭐 서방 국가와의 갈등이 고조가 된다면 지금 장기화되지 않을까 이런 얘기도 나와요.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가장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중국이 사과를 하면 됩니다. 제대로 사과하고 피해 코스프레를 하지 않으면 되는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당은 오류가 없고 또 지도자 같은 경우에도 사과를 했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권력에서 밀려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 그 전인대를 앞두고 공산당 일대 지배 체제 때문에 코로나를 이길 수 있었다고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미중 간에는 극한 대립이 계속 진행이 될 가능성이 큰데요. 문제는 올해 미국이 G7 정상회담의 의장국입니다. 6월 10일부터 12일에 미국에서 G7 정상회담이 열리게 되는데요. 여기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중국 제재와 배상을 요구하는 대중국 결의안을 채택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11월 대선까지는 중국 때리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최근에 여론조사를 보면은 중국 때리기가 계속이 진행이 되는 가운데 트럼프의 지지율이 다시 49%까지 뛰어올랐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앞으로 미중 간에는 협조나 협력보다는 불신 그리고 갈등, 이변, 대립 격화라는 악순환에 들어 빠질 가능성이 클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코로나가 낳은 세계의 새로운 대립구조가 올해 중에는 분명히 끝나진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되면 중국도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것 같은데 중국이 꺼내들 수 있는 압박 카드는 뭐가 있습니까?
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자존심이 워낙 세고요. 또 협상력이 약하기 때문에 항상 중국은 외부의 압력이 들어오고 배상 요구가 목소리가 커지면 더 강경하게 나오는 그런 모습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당장 1월 15일 날 미국과 합의했던 1단계 무역 합의를 무효화시키고요. 또 미국산 농산물 수입이라든지 시장 개방 약속을 파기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2천억 달러에 대한 미국 제품 수입이 깨진다면 미국도 그대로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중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 국채에 대한 매각을 속도를 낸다든지 위엔화 절하를 유도시켜서 미국 흔들기에 나설 수도 있고요. 또 남중국해, 대만 해협에서 군사적 긴장감을 높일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동북아에도 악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이제 문제는 전 세계가 똘똘 뭉쳐서 중국을 압박하고 있는 그 모양새인데요. 호주나 영국, 프랑스, 독일 같은 경우에도 배상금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중국인들은 이런 나라와 관련해서 관광 중단이라든지 농축산물을 비롯해서 광물과 관련된 주요 수입품에 대한 금지 조치, 또 유학생 송출 중단과 같은 조치를 내릴 가능성이 큽니다. 서방 국가와 중국 간의 이런 핑퐁식 서로 그 말폭탄을 주고받다 보면은 아무래도 전 세계의 그 최선의 시나리오는 냉전 체제로 회귀되는 것이지만 최악의 시나리오에는 일부 지역에서 부분적인 무력 충돌로도 이어질 수가 있는 상황인데요. 패권 전쟁은 앞으로 피할 수가 없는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이런 속도라면은 2, 3년 내에 결정적인 충돌로 이어질 수가 있다는 점에서 국제 질서도 지각 변동이 일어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냉전 시대가 이제 본격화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들이 지금 나오는 건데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지금 어떤 스탠스를 좀 취해야 됩니까?
네, 미중 간의 코로나 냉전 상황이 된다면은 한국 입장에서는 냉전 구도에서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거의 없습니다. 우리는 안보는 미국에, 경제는 중국에 의존하고 있는데 죽고 사는 문제에서는 동맹국 편에 서야지 중국 편에 서면은 중국이 우리나라 안보를 지켜주지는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은 국제 질서를 근본적으로 수정하는 중국이라고 보고 있고요. 또 공정한 무역 체제를 중국이 위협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제재 강도를 높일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당장 국방권한법에 이어서 미국의 수출관리개혁법이 중국에 대한 수출 통제를 강화시킬 것입니다. 첨단 제품과 관련된 27개 산업에 대해서는 중국에 대한 수출을 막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거래 시 사전 의무를 분명히 하라고 지시가 떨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앞으로 과거 공산권 수출 통제라고 하는 코콤의 21세기 버전이 시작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한국이 중국 편에 서면은 미국의 원천 기술을 사용하는 반도체, 조선, 자동차를 비롯해서 각종 전자제품, ICT와 관련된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수출이 금지되고요. 무역, 금융, 외환 쪽에서 압력을 받게 됩니다. 코로나 쇼크와 관련된 충격 이상의 장기 충격을 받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특별히 할 수 있는 방법은 없고요. 동맹국들과 현명하게 같이 보조를 맞추는 전략이 바람직하지 않나 이렇게 보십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의 서플라이 체인 공장 역할을 좀 바꿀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글로벌 생산 거점이 만약에 재편이 된다면 우리나라 기업들도 뭐 전략을 조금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네, 우리나라 제조업의 해외 생산 비율이 25%로 과거 최고 수준입니다. 다른 나라에 비해서도 월등히 높은 수준인데요. 더 문제는 해외 생산의 40% 이상이 중국에 의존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핵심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전기전자, 자동차, 석유화학 같은 경우에도 중국 의존도가 너무 높다는 겁니다. 과거 삼성전자가 2009년도에 베트남 공장을 가동하면서 생산과 수출 부분들을 베트남으로 이전시켰는데요. 이 때문에 중국 스마트폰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이 20% 가까이 됐던 부분이 현재는 1% 이하로 떨어졌다는 겁니다. 앞으로 전기전자나 자동차, 섬유와 같은 석유화학 같은 많은 기업들이 생산 기지를 바꾸게 된다면 중국 시장은 잃게 된다는 것은 뻔한 상황이 되는데요. 이제 문제는 중국 시장뿐만 아니라 중국에 그대로 있으면은 대미 수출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더 큰 피해를 입게 된다는 겁니다. 탈중국에 따른 경제적 이익을 따져본다면은 중국의 생산 능력을 절반 이하로 떨어뜨려야 되겠고요. 이 떨어뜨린 부분만큼 다른 나라로 이전하는 게 오히려 리스크를 감소시킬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자본이라든지 그리고 여러 가지 생산시설들을 중국에 가져와서 싸게 임가공한 형태로 해서 미국 이래 서방 국가에 수출하는 형태가 되는 부가가치의 수출 비중이 워낙 높은 나라인데요. 이 때문에 전기전자, 섬유 패션 산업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해외로 지금 그 기지를 이전시키는 게 아무래도 우리 기업 입장에서는 좋을 것으로 보여진다는 점에서 탈중국화 현상은 우리도 피해갈 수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미중 간의 충돌이 이렇게 알게 모르게 이어지면서 지금 자금 이탈이 좀 일어나고 있다. 특히나 신흥국 자금 이탈이 빨라진다고 하는데 이게 어느 정도고 지금 어느 정도 위험한 건지 궁금하네요.
네, 지금 중국 의존도가 높은 신흥국, 자원국 쪽에서는 해외 투자가들의 자금 이탈이 매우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달러 수요 확대도 영향은 크지만 아무래도 현재 그 경제적 펀더멘탈 취약이 고려됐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4월 말까지 이번 그 코로나 쇼크로 인한 100일간 동안 무려 신흥국에서는 114조 원 정도가 유출이 됐는데요. 리먼 쇼크 때보다 4배 규모로 크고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와 더불어서 통화 가치도 급락하고 있기 때문에 해외 투자가들이 신흥국의 자금을 그대로 놔둘 필요가 없다는 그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데요. 이 때문에 앞으로 증권시장 쪽에서 자금 유출도 진행이 계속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세계 각국이 재정 출동이라든지 금융 완화를 하고 있지만 여전히 기업이나 가계 자금 조달이 어렵고요. 또 고령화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세계 경기는 분명히 경기 후퇴 국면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때문에 벌써 IMF 같은 경우에는 가맹국 189개국 중에서 IMF의 자금을 요청한 국가가 무려 100개국 정도가 되는데요. 대부분 신흥국이라는 겁니다. 재정 악화 때문에 경제 악순환에 들어가 있는 만큼 외국인들이 신흥국에서 외국인 직접 투자를 늘릴 수도 없고 오히려 빠져나갈 거고요. 증권 자금 이탈이 계속되기 때문에 앞으로 신흥국들 같은 경우에는 더블 딥이라든지 L자형, 나이키형 경기 회복이 진행이 되면서 늦은 경기 회복이 진행되지 않을까. 그게 가장 어려운 숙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